안녕하세요, RC레이스입니다. 리얼플라이트 G3.5 헬기 비행기 시뮬레이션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프로그램을 다운받으면요, 요 두 개가 있습니다. 요 파일이 두 개고요. 이게 리얼플라이트 G3.5 이게 설치 파일이고, 이게 뭐 나중에 필요한 크랙 파일입니다. 자, 여기서 리얼플라이트 요걸 실행시킵니다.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C폴더 요거 옮기면 요거 변경하면 안 됩니다. 그냥 C폴더 여기다가 그대로 설치하셔야 됩니다. 요거 바꾸면 설치가 안 됩니다. 프로그램 오류나면서 요거 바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 진행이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설치 진행이 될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까지 컴퓨터 성능에 따라서 보통 한 2분에서 10분 정도 걸리는데요. 더 오래 걸리는 컴퓨터도 있겠지만 보통은 한 요즘 컴퓨터들이 좋으니까 2분에서 3분 정도면 다 설치가 됩니다. 자, 요거 하다가 중간에 오류 나시거나 뭐 그러시는 분들은 뭐 프로그램 지우고 다시 깔아 보시기 바랍니다. 가끔 오류가 뭐 압축 푸는 도중에 오류 난다고 빨간 게 뜨긴 하는데 뭐 컴퓨터가 좀 이상해서 그런 경우도 있고 좀 잘 안 맞아서 그런 경우도 있는데 뭐 다시 취소하고 뭐 설치하고 하면 됩니다. 뭐 설치 도중에 중간에 빨간 글자 나오면서 뭐 압축이 뭐 풀리는 게 뭐 실패하였습니다. 이런 글자가 나오면 안 되고 이대로 계속 쭉 가야 됩니다. 프로그램이 가끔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제가 가진 것 중에서는 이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제가 가진 게 이게 뿐이라서 더 좋은 거 요즘에 나온가 모르겠는데 좀 구하기가 힘들어서요. 일단은 요거는 이런 식으로 깔리고요. 뭐 예정대로 그냥 제대로 깔리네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하자면은 헬기 연습하시기 전에 시뮬레이션 가지고 충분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실제 하는 거하고 컴퓨터 시뮬레이션 하신 거하고 뭐 거의 그 차이는 없으면 실제로 보는 요런 차이는 있겠지만 요거 갖고 연습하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헬기 견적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요거 하루에 한 10분에서 1시간씩 꾸준히 연습해 주셔야 헬기가 좀 빨리 늡니다. 자, 제대로 설치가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레스트 추가하지 마십시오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여기서 예 눌러서 그대로 진행합니다. 추가 그대로 오케이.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Your name 요거는 이름은 일단 넘어가고요. 일단 첫 번째에서는 뭐 OK가 뜹니다. 여기 오케이, 그냥 오케이 눌러주면 돼요. 이름 바꾸시면 이름 바꾸셔야 되는데 뭐 바꿀 필요는 없고 그대로 오케이 눌러줍니다. 두 번째 뜹니다. 자, OK가 눌러지는데요. 오케이 그냥 누르시면 돼요. 자, 세 번째가 씁니다. 자, OK가 안 눌러지죠. 여기서부터 특히 여기서 중요합니다. 뭐 그냥 프로그램 자주 깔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뭐 잘 못 가신 분들을 설명해 드립니다. 여기 E 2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E 2. 자, 숫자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도 E 2번하고 E 3번이 있습니다. 위에 있는 E 2번을 복사해서 밑에 걸 덮어 씌웁니다. 숫자를 그대로요. 위에 반대편 요것도 마찬가지로 복사해서 밑으로 덮어 씌우고요. 그러면 여기 OK가 뜹니다. 보통 한번 눌러주면 OK가 뜨면 한번 넘어가고요. 자, 한번 넘어가면 여기 E3이라고 떴습니다. 여기 E3이라고 있죠. 요걸 복사해서 요걸 다시 덮어 씌웁니다. 이렇게요.
이걸 복사해서 이걸 덮어 씌웁니다. 뭐 복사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하시고 컨트롤 C 붙이기 컨트롤 V입니다. 복사기에 컨트롤 C, 붙이기에 컨트롤 V. 이렇게 컨트롤 V 하면 바로 이렇게 자, 붙이면서 OK가 뜹니다. 여기서 OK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Run to RealFlight 누르시면 안 되고요. 하나 더 해야 됩니다. 끄고요, 일단. 자, 이제부터 중요한 게 여기 있습니다. 이메일 여기 파일이 이렇게 있는데 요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거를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C. 복사를 한 다음에 아까 리얼플라이트 프로그램 설치되어 있는 요 폴더로 갑니다. 어디 돼 있냐면 C로 하셨으니까 보통 여기 컴퓨터에 C에 프로그램 파일 여기에 리얼플라이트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영문 숫자 R 치면 대충 이렇게 다 나옵니다. 리얼플라이트 요 안에 들어가셔서 컨트롤 V, 아까 복사해왔던 파일 요 안에다 붙여야 됩니다. 뭐 이렇게 놔두시고요. 이렇게 놔두시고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복사해서 넣으셔 추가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yes yes 해주시면 되고요. 아, 잘못했네. 아, 딴 데다 놨다. 빈 바탕화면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자, 한 개 충돌된 이제 여기 복사하는 파일들 대상 덮어쓰기. 모든 충돌돼 이제 다 하는 거면 다섯 개, 다섯 개 다 눌러야 되는데 요거 밑에 체크하면 한 번에 끝나요. 자, 이렇게 하면 복사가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필요가 없고요. 자, 여기서 중요하신 게 요 밖에 리얼플라이트라고 요거 가지고 실행될 때도 있는데 더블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이런 화면에서 이거 쓰셔야 되는데 요거 누르고 요거 눌렀을 때 Launch the game 있습니다. 요거 눌렀을 때 실행이 되면 그냥 쓰시면 되고요. 실행이 안 되는 경우는 다른 걸로 쓰시면 됩니다. 자, 일단 실행이 되네요. 자, 이게 설치 이대로 정상적으로 된 겁니다. 일단 잠시 끄고요. 만약 이걸 더블 클릭해서 설치가 안 될 경우에는요. 자, 여기 EMU라고 있습니다. EMU 요거 복사하셔서 여기 복사하셔서 바탕화면으로 바로 가게 만들기 하신 다음에 요걸 바탕화면 꺼내서 실행시켜 주셔도 됩니다. 똑같은 화면 떠요. 근데 밖에 요거 갖고 실행이 되니까 하겠습니다. 가끔 요걸로 더블 클릭해서 실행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요거 다음에는 조종기를 연결해서 한번 이제 프로그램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간략하게 설명하고요. 자, 간단하게 뭐 손대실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손대시면은 머리 아파요. 요거 손대지 마시고요. 요것도 그냥 체크 그대로 놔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하나는 쓰는데요. 요거 하나 뭐냐면 컨트롤 F와 컨트롤 G가 있습니다. 요걸 체크하게 되면 키보드로 프로그램 내에서 컨트롤 G하고 컨트롤 F가 먹혀요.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이걸 체크해 놓으면 이제 시뮬레이션 안에서 비행기가 뜰 때 바퀴를 접는다거나 아니면 헬기 로터로 돌아가게 한다, 로터로 돌아가게 3D 모드를 지원한다거나 이런 거 씁니다. 자, 체크해 놓으시고 쓰시면 됩니다. 요것만 체크하고, 체크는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체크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누르면 게임이 되고요. 자, 요거 화면 전환해서 제가 좀 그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